안녕하세요, Haneung입니다. 오늘은 저희 하움에서 저희, 저희 팀 애들 예진이부터 청아, 지우 이렇게 세 명을 앞머리 자르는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먼저 우리 막내, 어, 예진아 일로와. 우리 예진이 앞머리를 <laughs> 저희 막내입니다. 인사해. 그렇지, 가자. <laughs> 자, 우리 첫 출연이지, 우리 막내는.
네.
우리 예진이 자기소개 한번 해줘. <laughs>
안녕하세요. 이제 스물한 살 된 임예진이라고 합니다.
일단 오늘 앞머리는 조금 너무 답답해. 너무 많아. 얼굴에 비하면 지금 얼굴이 조금 이렇게 더 열려야 되는데 여기가 더 열려 있어야 되는데 좀 답답해. 그래서 내가 그거를 조금 만들어 볼 건데, 아, 쉽진 않네. 예진이 들어온 지 얼마 됐지?
저 이제 오십 며칠 됐습니다.
자, 너가 봤을 때, 아, 우리 하는쌤 유튜브 실제로 밖에서 봤을 때 느낌이랑 지금 막상 들어서 같이 일하는 느낌 뭐가 다른가?
네. 근데 저는 진짜 아직까지는 진짜 똑같아요.
음. 음.
저 맨날,
근데 뭐 아직까지는 뭔 말이야? 아직까지는 뭔 말이야?
저 진짜 맨날 고객님들한테 말하거든요.
어. 뭐.
근데 진짜 똑같으시다고.
아, 유튜브랑?
네, 진짜 엔, 맞아요.
맞아, 그게 다를 게 없잖아, 솔직히.
진짜 다를 게 없어요.
음. 아, 우리 하는쌤 이래서 좋다.
음, 항상 밝으시고요.
얘기해봐.
그리고 먹을 거를 아주 아주 잘 사주십니다.
맞아, 내가 얼마나 무서웠어.
대게 사주셨죠, 대게.
그래.
대게랑 회랑 진짜 맛있었어요.
자, 그래. 제 인생에서 제일 맛있게 먹으면 되겠는데.
맞아.
마지막 연애가 언제였다고? 내가 어, 모쏠이네 그랬는데 자기는 아니라고. 자기 초등학교 때 연애 했다고. 그래서 내가 초등학교 때면은 모쏠 아니야? 그러면 나는 뭐라고? 나는 뭐라고?
나름 진지했어.
<laughs> 한번 얘기해줘봐. 그 설레었던 순간.
강당에서 피구를 하는데 제가 진짜 바로 앞에 있었어요.
응. 응.
바로 앞에 있었는데 저를 안 맞추고 이제 자기 다른 애한테 패스를 해준 거예요.
어, 자기 맞출 수.
그냥 이렇게 팡 맞출 수 있는데 그런 소소한 설렘.
어, 그게 설레는 거야? <laughs>
육 학년 때였는데 제가 중학교 올라가고 전학 가가지고
어. 어. 아, 전학 가서 헤어진 거야? 만약에 다시 돌아간다. 일하기 전으로 돌아간다. 그럼 여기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진짜 솔직하게 들어온다.
진짜 솔직하게 들어온다. 왜? 이유가 뭐야?
일단 사람들이 너무 좋아요. 진짜 청담샵 같지 않은 그런 분위기잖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저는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왜 좋은 거 같아?
다 원장님이 좋으신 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지? <laughs> 그렇지, 당연히 그래야지.
맞죠, 맞죠.
근데 진짜 맞잖아. 사실이잖아.
근데 진짜 맞, 맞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쌤의 단점 얘기해봐. 아, 우리 쌤 이거 좀 단점이다. 이거 좀 마음에 안 든다.
단점.
솔직하게.
근데 진짜 없어요. 진짜.
선생님? <laughs> 그러면은 뭐 때문에, 아, 저 여기는 이런 것 때문에 꼭 들어와야 된다. 아, 진짜 최고다. 우리 하는쌤이 최고다. 막 이런 거.
네, 약간 밝은 사람이 될 수 있다?
오.
약간 진짜 약간 똥꼬발랄 되게 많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뭐라고?
똥꼬발랄.
똥꼬발랄은 뭐야?
똥꼬발랄. 약간 주인님 같은 원장님을 가까이서 볼 수 있다.
아, 역시. 합격!
합격!
조금 가볍게 해놨거든요, 이렇게. 좀 가볍게 만들어놨으니까 좀만 더 무거운 걸 없애보자.
네.
수고했어. 열심히 일하고 파이팅하고.
합니다. 화이팅!
자, 이제 다음 누구 데리러 가볼까? 우리 쩡쩡이, 첫째 쩡쩡이. 원래 둘째를 데리고 왔어야 했는데 애들 기합 쪽 있어가지고. 우리 쩡쩡이 스물일곱 살.
맞아요. 제가 여기서 나이 제일 많아요. 피디님보다도 나이 많아요.
<laughs> 좋겠다. 좋겠다. 자, 이제 지금 일 년, 일 년 팔 개월 됐는데, 일 년 구 개월 차지? 됐는데, 자, 우리 Haneung쌤 어떻다 얘기해봐.
생각보다 더, 더 말이 많고 더 밝으세요.
<laughs> 야이씨. <laughs> 아, 그래서 말 많다 그래. 어? 만약에 청아가 나를 좀 이렇게 자랑해야 돼. 아, 이 남자 괜찮다. 한번 만나봐라.
아, 이 남자로요?
어, 이 남자로 괜찮다.
아, 왜냐면 남자로는 <laughs> 심심할 틈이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자들도 자기가 조용해도.
근데 아까부터 계속 말 많다는 거밖에 안 나와.
<laughs> 아, 네.
우이씨. 머리 마음에 들어? 그치, 예쁘지? 여기 살짝 이렇게, 뭐야, 이거. 또, 어이구. 이렇게 보고, 이렇게, 오케이. 디루릉, 두루릉, 두루릉, 두루릉. 자연스럽게, 사이드 뱅, 따다당. 자, 안마, 마지막 한마디.
어, 일단 앞머리 잘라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올해는 더 건강 챙기시고 그 기회가 된다면은 그냥 여자친구라도 한번 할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어요.
우우. 우이씨. 알았어.
네.
수고했어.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맘에 들지?
네.
됐어. 앉아봅시다.
안녕하세요.
자, 우리 둘째가 왔습니다. 길이 어떻게 자르고 싶어, 그래서?
알아서 해주세요.
<laughs> 지우가 이제 얘기할 때 됐다. 이제, 자, 우리 쌤. 우리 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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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웃냐? 자, 우리 쌤. 우리 쌤이, 어쨌든 지우가 들어온 지 이제 육 개월 차지. 이제 육 개월 됐는데, 들어오기 전에도 나를 알았을 거 아니야, 그치? 그때 나의 모습과 막상 들어왔는데, 어떻다? 얘기해봐.
그냥 약간 뭐래 처음 들어오기 전에는 그냥 마냥 착하실 줄 알았어요.
음. 나가.
나가!
아니, 나대다는 게 아니라.
나가! <laughs> 야, 이, 이것들이 진짜, 이것들이 오늘.
아니, 게 아니에요. 왜요, 왜요? 그냥 엄청 뭔가 되게, 그러니까 만약 착하실 느낌이었는데, 들어오고 나서는 더, 아니, 아니, 아니.
어. 어. <laughs> 지금 뭐, 지금 뭐라 해야지?
말도 많으시고. 어, 아니, 그러니까 말이 엄청 많으시고.
그거랑 잠깐만 뭔 상관인데 도대체.
아니, 아니. 그게 뭐 반대된다는 게 아니라 그냥 엄청 착하실 줄만 알고 착하신 느낌이야.
어. 아, 아.
아주 선한 느낌.
아, 아, 어, 어, 갑자기 기분 좋아졌다.
뭔 느낌인지 알죠?
오케이, 오케이.
뭔 느낌인지 알지, 알지?
네. <laughs>
하...
왜요?
지금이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살짝만 더 자를까? 조금만? 오케이. 자, 그러면은, 그냥, 쌤이 아니야? 나 아니야? 다른, 찌랑 똑같은 동갑의 남자야? 동갑의 남자인데,
아, 제 남자친구요.
어, 어떨 것 같아?
동갑인데,
동갑이네, 나랑 똑같아. 다른 게 하나도 없어.
그냥 동갑인데 제 남자친구요.
어, 동갑이네, 나랑 똑같은 사람이야. 그러면, 아, 우리 하는 쌤의 단점이 이거다. 이거 고쳤으면 좋겠다.
어떻게 보면 단점은 아닌데 너무 열심히 하셔서 연습도 너무 열심히 하시고 그래서 저희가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음.
그냥 눈치 보이는데.
<laughs>
너무 열심히 하셔서.
아니, 괜찮아. 열심히 안 해도 돼, 너네도는.
네?
괜찮아. 열심히 안 해도 돼. 大丈夫,大丈夫. 솔직히 진짜 우리 쌤 이게 진짜 최고다. 어, 이거 봐.
그 너무 밝으셔서 좋아요.
오, 자, 어떤 부분에서?
약간 저 너무 항상.
어. 응.
그리고 너무 진짜 긍정적이세요. 저도 긍정적인 편인데 원장님도 엄청 긍정적이어서 저도 항상 긍정적일 수가 없잖아요.
응. 스노. 맞아, 맞아, 맞아. 사람 그렇지.
근데 제가 이렇게 생각해 하고 있을 때 원장님은 그 부분에서 긍정적이게 뭔가 받아들이고 행동하고 계시니까 저도 덩달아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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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진짜 되게 예의 바르시고 어, 진짜 저는 원, 저도 근데 약간 그런 거 되게 예민하거든요.
어, 그럼, 그럼, 그럼.
예의 없는 사람도 되게 안 좋아한단 말이에요.
음.
근데 제가 생각, 제가 이렇게 옆에서 본 사람들 중에 제일 예의 바른, 바르신 것 같아요. 진짜로.
들었지, 피디?
피디요?
<laughs> 피디?
피디?
아, 미안, 피디님. 아, 너무, 너무 예의가 없었다. 아, 마지막 한마디 해줘. 한마디 하고.
Haneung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저희 팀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 <laughs> 예. 자, 머리 보고. 자, 다시 한번 이렇게 돌리고. 반댕. 자, 지금까지 우리 제자들 앞머리 커트 해주겠습니다.